같은 맥락에서 반대말 한번 살펴보죠. 누락하다. 이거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자, miss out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탁 놓친 거예요. 누락한 거예요. 자, 보시면 the attached document will provide you with in-depth reviews so that you won't miss out on any details about the progress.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첨부된 서류에 어떤 것이 들어가 있냐면 심층적으로 이렇게 검토한 내역이 들어가 있대요. 그것을 당신한테 제공한다, provide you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공한다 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걸 열어보시면은 그 서류에서 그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걸 드립니다. 그 자료 드립니다. 이게요. So that 하면서 그것의 목적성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 진척 사항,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세세한 세부 사항까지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도록 다 챙겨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아주 심층적으로 분석해 놓은 자료 같이 드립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이해되셨죠?